누군가 도시의 근원을 묻는다면 우리는 물에서 그 답을 찾습니다. 도시에 대한 우리의 혁신적 생각 역시 물이 보여주는 융화에서 비롯됐습니다. 부산 에코델타시티의 중심인 새물머리 지구. 이곳에 보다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는 공간을 만들자. 도심을 비운 오픈 스페이스 등 경제성보다 편의성을 먼저 헤아린 모두의 공간. 물길이 흐르고 생태가 살아 숨쉬는 자연과 사람이 공존하는 우리의 도시에선 일과 여가가 조화를 이룰 수 있습니다. 이곳에선 길을 따라 문화가 흐르고 삶의 여유도 넘칩니다. 사람을 최고의 가치로 두는 사람 중심 도시, 더 살기 좋은 미래 도시, 부산 에코델타 스마트시티의 모습입니다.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세상과 연결할 수 있는 플랫폼으로서의 도시가 있다면 기업과 국가의 지속 가능한 성장에 기여할 수 있지 않을까요? 슈퍼컴퓨터와 지능형 통신망을 통해 창의적인 접근을 시험할 수 있고 초실감형 기술을 적용함으로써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선도할 수 있게 합니다.
또한 도시 곳곳의 로봇 친화적 인프라는 로봇 산업의 발전을 가속화합니다. 다양한 플랫폼을 통해 혁신 기술을 구현할 수 있는 이곳은 바로 부산 에코델타 스마트시티입니다. 시민의 삶에 가치를 더하는 도시의 혁신은 내 삶을, 우리의 삶을 바꿉니다. 물 관리 기술의 종합 전시장이자 흐트러진 도시의 물 순환을 회복하는 물 특화 도시. 신재생에너지로 에너지원을 바꾼 에너지 자립도시로 조성되기에 언제나 맑은 물이 흐르는 도시에서 미래 생활을 누리는 것이 가능합니다.
델타야, 신나는 노래 틀어줘.
인공지능을 통해 더욱 편리한 쇼핑을 즐기는 생활. 또한 다양한 분야에서 로봇이 활용되기에 우리는 한결 스마트해진 삶을 경험하게 됩니다. 누구나 자유롭게 비즈니스를 구상하고 새로운 비즈니스가 이뤄지는 사회. 그 밑거름이 되는 우리의 창의력도 함께 성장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가장 먼저 최첨단 의료기술의 혜택을 받고 친환경 자율주행 인프라가 주요 공간을 이어주는 미래 교통 시스템을 누리며 사물인터넷과 스마트 솔루션을 통해 재난과 범죄, 사고로부터 우리의 안전도 보장받습니다. 어디에서나 스마트 기술이 함께하는 도시, 누구도 경험하지 못했던 생활이 나의 일상이 됩니다. 우리의 도시는 미래 세대의 지속가능한 삶을 약속하고 자연을 공유하며 사회적 가치를 실현합니다. 기술과 사람, 자연이 조화를 이루는 친수형 스마트시티. 우리를 만드는 물의 가치로부터 내 삶을 바꿉니다. 부산 에코델타 스마트시티.